부정부패는 안으로 나라를 좀먹는 가장 무서운 적입니다. 부정부패에 척결되는 성역이 있을 수 없습니다. 결코 성역은 없을 것입니다.
것을 이 자리에서 선언하는 바입니다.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, 지금 우리는 전진과 후퇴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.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고난을 딛고 힘차게 전진합시다.
선서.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 및 민족 문화의 창달에 노력하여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.
이제 선진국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남들은 이것을 기적이라고 부릅니다. 신화라고도 합니다. 기적이 아니라 우리가 다 함께 흘린 피와 땀과 눈물의 결정이기 때문입니다.
북한은 하루빨리 핵을 내려놓고 평화와 공동 발전의 길로 나오기 바랍니다. 더 이상 핵과 미사일 개발에 아까운 자원을 소모하면서 전 세계에 등을 돌리며 고립을 자초하지 말고 국제사회의 책임 있는 일원으로 함께 발전하게 되기를 기대합니다.
국민의 위대함입니다. 그리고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우리 국민들은 또 하나의 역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. 전국 각지에서 골고른 지지로 새로운
선서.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
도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습니다. 식민지에서 해방된 나라 가운데 유일하게 산업화와 민주화에 성공한 나라, 세계 십 위 경제력에 세계 오 위의 막강한 군사력을 자랑하고.